허경영의 영성시대가 세계를 이끈다. 예수와 석가의 공통점. 대안군. 신인님, 예수와 석가의 공통점이 뭐예요? 신인. 예수가 사랑으로 유대교의 율법에 도전하자 예수를 죽였어. 예수는 사랑과 율법 중에서 사랑을 택하면 죽는다는 것을 알면서도 사랑이 없는 율법을 부정했어. 대안군. 그럼 사랑이 율법이나 계명보다 더 큰 거예요? 신인. 그렇지. 그래서 오늘날 기독교와 천주교는 사랑과 율법 계명을 십자가의 횡행으로, 정의와 평화를 십자가의 종종 기둥으로 하여 중립종리 종교가 되었어. 대안군. 아, 그래서 기독교를 중립종교 종리 종교라고 하는군요. 신인. 그럼 예수와 석가는 공통적으로 엄격한 계율보다는 사랑과 자비를 최우선으로 실천해야 한다고 하였어. 예수가 이방인에게 금지된 사랑을 베풀다 보면 율법이 항상 방해되었지. 사랑과 율법 사이에서, 정의와 평화 사이에서 예수와 석가는 율법을 택하여 평화를 얻지 않고 스스로 사랑을 택하여 정의를 지키다가 예수는 처형되고 석가는 적들에 의해 식중 독으로 돌아갔지. 대안군. 사랑과 정의에는 항상 희생이 따르는군요.